오늘 아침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9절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흔히 믿는 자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또 안 믿는 자를 세상 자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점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세상과 구별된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세상과 구별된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잘 알아요. 그런데 얼마나 이 일에 진지한가, 그리고 실제 우리가 구별된 모습, 또 구별된 삶을 힘쓰고 있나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택하여 내셨다 하셨습니다. 세상이라는 영역과 하나님의 영역은 완전히 구별된 영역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것은 세상이 아닙니다. 영원이에요. 말라기 2장 15절에 하나님께서 영이 충만하신데 왜 하나만 지으셨는가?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함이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 경건한 자손이라는 것은 거룩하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 같은 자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같은 모습, 하나님 닮은 모습. 아시죠? 천사는 영원토록 천사예요. 인간은 비록 흙으로 지어졌지만 흙이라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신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피조물로서 알아야 할 아주 중요한 진리입니다. 그런데 애초에 하나님이 만드신 그 흙이라는 거죠. 흙성분, 육신적인 것들 말이죠. 그 흙성분을 제거해야지만 되잖아요. 근데 그것은 결코 사람 스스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로마서 3장 20절 말씀처럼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의에 그 누구도 이를 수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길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죠. 우리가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목적지는 바로 예수님이라는 그 모습입니다. 이 땅 삶은 그럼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예요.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뜻입니다. 무슨 기회예요? 하나님을 아는 기회죠. 그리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힘쓰는 기회입니다. 그것이 이 땅 삶이에요. 우리가 바로 그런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보신 이 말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세상이 왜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만들어진 그 모습, 그것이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흙성분을 벗어버려야만 하겠죠. 육신적이고 세속적인 것입니다. 그 세상을 초월하는 훈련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 훈련을 위해서.
근데 왜 세상이 미워합니까? 세상은 마귀에 속했어요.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 미워해요? 세상이 나 미워하기 싫어하지 않아요? 세상이 날 미워하지 않는다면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처럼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는 말씀. 우리가 스스로 반드시 돌아볼 일은 우리 안에 알게 모르게 세상 아니면 살지 못한다는 그런 의식이 있다는 거예요. 믿는 중에도 말이죠. 그래서 세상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고 세상에 매이게 되는 것이고 그런 상태로는 예수님을 닮아갈 수가 없겠죠. 그래도 괜찮아요? 예수님 닮아간다는 것이 선택일까요? 디모데후서 4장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렸다. 여러분, 세상 사랑하고 있다 보면 믿음을 저버리기까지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믿음을 바로 세우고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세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가 내 존재라는 것에 대한 믿음을 바로 가져야 돼요. 나는 독립된 나가 아니다. 피조물이라는 사실. 내가 이 땅 삶을 살 때 내 성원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돼. 나를 지으신 뜻. 그리고 또 하나, 육신이 중심이 아니라 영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 대한 믿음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초월하십니다. 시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를 아껴야 합니다. 성장에는 시간이 필수입니다. 근데 그 성장이 몸이나 마음의 성장이 아니라 영의 성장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소망에 대한 믿음을 바로 해야 돼요. 세상 소망이 아니라 영원에 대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영원이라는 것이 세상과 전혀 다른 완전한 것입니다. 바로 세상에서 곤고함을 느낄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래요. 내 소망인 영원에는 더 이상 이런 것이 없다. 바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곤고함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힘입니다. 우리가 자유나 평안이나 기쁨이나 승리 이런 것을 말하지만 천국은 그런 것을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요. 완전한 사랑의 나라, 그것을 바라보시고 이 세상과 구별된 삶, 이 세상을 초월하는 믿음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세상에서 택하여 내신 하나님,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진정 하나님에 속한 자로서 영원한 소망을 굳게 붙들고 세상을 넉넉히 이겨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